지금 이 다리 다쳤는데 한 잔 먹고 있네, 친구들이랑.
이미 4병 먹고.
4병 먹었다. 그래, 오늘 좀 약간 갔네. 갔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매 영상마다 추첨을 통해 만원권 상품권을 5분께 드리겠습니다. 와, 왜 이래 덥지 오늘? 나만 더운 거지? 오늘 넣고. 뭐고 이 차. 와, 뭐고? 야, 이거 오픈카야? 뭐야?
네, 오빠 안녕하세요.
뭐야?
언니가 전화밖에 안 와?
왜? 다리를 또 왜 다쳤어?
킥보드 킥보드.
뭐 하다가? 킥보드 타다가? 어허, 씨.
아니 왜
아니, 우리 같이 방송해야지, 한번. 어?
시간이 안 나.
시간이 안 나가지고 하긴 해야 되는데, 우리 같이 방송.
아, 그니까 아니 근데 그때 급하게 얘기하시잖아요.
응. 급하게 얘기했지.
육아를 하니까
맞다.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가 있으니까
지금 어디 가려고 그래서?
지금 빨리
편의점에 지금 이 다리 다쳤는데 한 잔 먹고 있네, 친구들이랑.
이미 4병 먹고.
4병 먹었다. 그래, 오늘 좀 약간 갔네. 갔어.
저 주량 세요.
주량 몇 병인데요?
최대 8병 9병.
나랑 비슷하네, 그러면?
아, 잘 먹는다. 저 이번에 봤어요 리액션.
리액션 뭐 어떤 거 봤어?
<laughs> 아니 그거 따라하는 거 옛날 거.
옛날 거? 아, 누구냐면 유튜브 안리나님인데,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타투이스트예요.
구독 좀 해.
타투이스트 엄청 유명해요.
웬일이야? 나야 이게 나오는구나.
나오고 있지. 아는 사람들은 또 알 거야.
다리가 너무 창피해.
다리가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다친 것 같은데? 타투가 전신 타투예요. 어떻게 보면. 어디 어디 했죠?
지금 배 했어요.
배도 했나? 배는 안 했죠? 배? 봐봐, 배. 우와, 아니지, 안 보이지. 깜짝 놀랐어.
안 보여.
놀랬어. 아니, 또 등에도 다 있잖아.
등이 있죠.
안 한 데가 어디야? 얼굴?
얼굴.
얼굴 빼고 두피까지 했어요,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인기 많다.
아이.
좋겠다.
나 그래 방송 7년 차.
이거 해서 그래.
아니야. 나 방송 7년 해서 그렇지. 아, 근데 중요한 건 얼굴이 진짜 이뻐. 몇 살 때 결혼했죠?
저 24살.
24, 지금 몇 살이죠?
6.
26, 아이 있고, 애기 3살,
애기 3살. 왜 이렇게 좋아해? 잠시만요. 아니, 맞아.
24살에 결혼을 했는데, 지금 26살인데 애기가 3살이다.
그러니까 연애 4달 만에 남편이 책임지겠다 해서.
아, 당연히 책임져야지, 그렇게 되면은.
뭐 있어.
애기는 딸이에요, 아들이야?
딸입니다.
한번 보여줘.
아, 우리 애기?
응.
잠시만요.
애기.
이쁘다, 애기. 보이지? 와. 그러면 애기는 지금 누가 보고 있고? 남편이?
지금, 예.
남편이 보고 있고. 그러니까 오늘 여유 있는 시간을 주구나.
예, 배려심이 있는 사람이라.
배려심 있는 사람. 아, 유튜브는 영상 올려요? 맨날 올리긴 올려?
그러니까 이 다리로 운동하는 영상 올려서. <laughs>
이 다리는 운동하는 영상 올렸다고? 아, 차 조심하세요. 우리 아무튼.
난 괜히 찔려, 지금 경찰 아저씨.
왜, 아이, 잡으러 온 거 아니야.
나 이번에 목욕탕에 쫓겨났어요.
왜? 아, 문신 너무 많아가지고.
예, 다시는 오지 말라고.
왜냐면은 목욕탕이나 사우나 같은데 문신 너무 많으면은 또 이거 안 하거든.
경범죄예요.
막, 문신 많으면은 벌금을 물어?
벌금 5만 원. <laughs> 벌금 5만 원.
5만원? 와, 씨. 아니, 킥보드 타다 다쳤다고? 킥보드 타는데 이렇게 다리가 부러져?
아니, 그 강남역 저기 어디야, 뒷골목에 가는데 브레이크 안 먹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아, 큰일이 났다 했는데 할머니들이 갑자기 이렇게 뛰어들더라고.
아, 피한다고?
그래서 피하다가 <laughs> 날아갔어.
아이고, 씨, 어쩌노.